어, 뭐야?
뭐야? 나왔대. 어? 어디신데요? 어디신데요?
어디예요? 야, 죄송합니다.
야, 기부정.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지리 이슈가 있었다.
그 제가 진짜 대구였으면 진짜 이런 일이 없는데.
내가 여기 얼마나 힘들게 섭외했는데.
저 발에 쥐가 나가지고 잠깐만. 진짜 동정심 유발이 아니고 진짜. 여러분들 제가 그 왔는데 거대 스폰지밥이 있거든요? 이걸 뭐 어떻게 열려라 참깨. 어 뭐야? <laughs> 어 뭐야? 오, 개 이뻐. 약간 어, 지금 연말이라고 좀 트리도 꾸며가지고 여기가 게임 하는 데라고요?
오늘은 리브 쌤박에 왔는데요. 유니폼을 준비해 주셔가지고 그거 착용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아, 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 아, 준비해 주신 거예요? 프렌즈 쇼핑이야. 칠칠칠. 오! 네, 어떻게 괜찮나요? 선수 맞나요? 작은 고추 우정잉 간다. 아자아자 화이팅!
오늘 컨셉은 경쟁사로 쳐들어온 느낌이니까
아. 근데 또 그분들도 컨텐츠를 만드는 하나예요. 정말 큰 틀에서 봤을 때는 동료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잘 해주실지도 모릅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Let's go. 어? 헉, 뭐야? 방탈출 같아요. 단서가 있나요? 헐! 나야, 되게 너무 부끄러워. 이거 지워주세요. 웰컴 쌤마 뭐야? 뭐야, 너무 이쁘게 생겼다. 근데 인테리어 왜 이렇게 이뻐요? 대박인데?
위한 식사도 하시고 준비했었는데
아! 아, 차갑게 식었어! 음!
뭐 호텔 출신 조리장님이 조리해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헐, 식었는데 맛있다. 귀신이 죽어도 때깔이 고와야 된다고. 음, 이렇게 먹으면 불쌍해서라도 봐주지 않을까요? 네. 어, 보셨어요? 제가 보이시나요? 제가 보이세요? 제가 누군지 혹시 아시나요?
아, 네, 알긴 알아요.
어?
가끔씩 쇼츠 이렇게 자기 전에 보다 보면 하나씩 나오시더라고요.
오? 오? 근데 구독할 정도는 아니었고.
아, 구독은 안 눌러가지고.
아, 당첨되셨습니다. 제 유튜브를 구독하실 수 있는 혜택에 당첨되셨어요.
아,
삼 개월 유지하셔야 되고요. 삼 개월 유지 안 하면 수수료 발생하는데 괜찮으시겠습니까?
뭐 삼 개월이면은 할만한데요?
아, 정말요?
<laughs> 눌러야겠죠?
권리이셔서 행사하시는 게 투표, 네. 혹시 옆에서 하는 거 들으셨나요? 똑같이 해야 되거든요.
아,
너무 근데 그 과정이 길고 부담스럽잖아요.
아,
간단한 패키지. 바로 지금 구독을 하시면 일절 귀찮게 안 하고 뭐 여기 사진 붙은 거 뭐예요? 막 안 물어보고 바로 넘어가기.
저 이것도 봤어요.
어? 뭐예요?
어덜트 거.
와! 너들 이거 보셨어요?
네, 곽튜브 것도 봤.
곽튜브님 약간 좋아하시나요?
어, 네.
곽튜브님 매력 포인트. 빨리 구독을 그러면은 네.
어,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우두머리신가요?
뉴비입니다.
아, 뉴비세요?
그저께 입사했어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자연스럽게 계세요? 여기 한 삼 년 계신 것 같이.
여기까지 안 올 줄 알고 무릎을 꿇고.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오늘 지각해가지고 꿇고 있어야 돼요.
아, 네.
아무튼 한국인끼리 구독 교환하는 거 어때요?
제 컴퓨터에 유튜브 기능이 없어서
유튜브 그럴 리가. 에이, 너무 그 짜치다.
뭐라고 검색해야 되죠?
진짜 모르시나 봐.
오징어인가요?
오징어가 아니고요. <laughs> 우정잉이라고요.
예민하네 화났네 일진 제로투 이걸 봐도 될까요?
네, 일진. 아, 안, 안 돼요.
취미 아이돌?
어, 너무 궁금하죠? 막 어그로 미쳤다. 이거 봐야겠는데? 구독해서? 어, 그래서 너무 구독하기 싫어하시는 것 같아.
마우스가 고장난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제가 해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가만히 좀 계세요. 꽝! 됐다. 저희 둘이 이렇게 이뤄낸 성과니까 취소하지 마세요.
파이팅!
화이팅! 아, 혹시 바쁘세요? 어? 어?
우정아, 힌트 있어?
아, <laughs> 아,
어, 맞죠?
어, 어, 나 맞는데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번에 내가 그 유튜브 오십만 구독자 모으고 있어서 혹시 괜찮으면 구독해주면 안 될까? 예지 언니가 구독자 열 명 모아오라고 해가지고.
알겠어.
아, 정말? 고마워. 마키마 내 딸 진짜 역시.
나 그럼 이제 우정이랑 같이 편의점 갈 수 있는 거야?
응. 응, 당연하지. 근데 너가 사줘야 돼. 고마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혼의 상황극 단짝을 만났달까? 와, 근데 너무 이쁘다. 와, 이것 봐요. 크리도 있네. 사람이 이제 없는데요? 왜 이제 어디로 가요? 여기요? 뭔 소리예요? 여기 회의, 회의 중인데 어떻게 들어가요? 나 넘어져서 앞구르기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혹시 뭐 필요하신 거 있으신가 해가지고 뭐 마실 거나.
물 마실 시간도
아, 물 마실 시간도 없으신데 그러면은 바쁘신데 그 우정잉 유튜브 빨리 들어가가지고요. 빨리 제가 안 그러면은 귀찮게 계속 이렇게 삐댈 거예요.
뭐라고요? 우정이?
와. 아, 누르셔.
구독 눌러드리면
아, 네. 누르면은 귀찮게 안 해도.
어 잠깐만, 다 눌렀어요.
어?
네.
아니.
너무 쉽게 누른 거 아니에요?
어?
나 안 눌렀어 그래서.
아, 그래요? 어, 저도 아직 안 눌렀어요.
아. 아, 취소를.
아니 이렇게 롤팀 와가지고 유니폼까지 입고 이 마인드로 왔으면 게임
유니폼.
이렇게.
한 판 해서 이기면 뭐 눌러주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제가 알기로 브론즈, 실버.
허허허. 저 골드 사도 찍어.
아, 골드.
네, 저 뭐 자신 있습니다.
저 일단 구독 취소.
저는
<laughs> 네.
<laughs> 제가 이기면 어떡해요?
이기면요?
네.
소원 들어주기.
어 좋다.
그러면 유니폼 입으신 게 너무 잘 어울리셔가지고 이거 나중에 한번 입고 뭔가 shout out 해주시는 거
중이어서
아, 당연하죠. 어, 근데 혹시 티어가 어떻게 되시?
해보시면 알 거예요.
어? 엄청 잘하신 거 아니에요? 쉿. 샌드박스.
이쪽이 저희 스트리밍 룸이어가지고
오.
오, 우와. 제가 평소에 이제 자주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의자.
벌써 긴장이 풀리신 것 같은데요?
어, 아니요?
근데 저는 원래 청축을 쓰는데 키보드가 좀 달라서
오. 아, 저는 대구에 있어야지 이게 잘 되는데.
제가 구독 네 개에 단톡방에 있는 친구들까지 걸게요.
어? 좋습니다. 점점 구미가 당기는데요?
농락 당할 거거든요.
네. 아! 음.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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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오! 아.
오.
소리를 끄니까 이 창 드는 게 안 보이네.
오. <laughs>
<laughs> 이형님 안 이기고 싶으신지.
오. 안 돼! 이게, 이게!
아,
미안하다, 얘들아. 사실 이겨도 입고 싶었죠. 일부러 약간 입어보고 싶었어서 아까 보셨죠? 이기는 각이었는데 제가 은근슬쩍.
큐를 되게 봐주시더라고요.
예.
더블유 갖고 나왔는데도 안 들어오고 빵 운반을 하는 친구들을 <laughs>
예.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그러면 구독 안 해주시나요?
해드려야죠.
아, 훈훈한 마무리.
구독하고 네, 얼마나 성장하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패배의 상처를 피트니스 센터에서 치료하리. 제가 너무 집중해서 몸이 굳고 으슬으슬 떨리고 뭐 그 대충 그렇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팀 닥트. 닥트. 뭐예요?
네.
선생님 트레이너 아니죠? <laughs>
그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고 하실 때
오, 오? 와. 신기해. 이십일 세기. 오.
전부 다 이렇게 보시면.
아. <laughs> 어, 나를 분석했어. 오.
근데 지금 좌우 대칭이나 이런 건 좋아요.
오.
여기 무게중심도 가운데 있으시죠.
오, 네.
음.
아, 너무 감사합니다. 와, 최고. 최고의 명의. 아, 감사합니다. 와, 근데 진짜 신기해.
너무 즐기러 오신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요? <laughs> 너무 좋다.
적으로 잃지 마세요.
너, 아, 맞다, 맞다, 맞다.
오늘 좀 몇 번 해보셨다고 좀 수월하신 것 같아요.
이게 구독자 모으는 프로젝트가 아니고 사회성 기르는 <laughs> 그런 거 같아가지고 사람들한테 말 거는 게 점점 좀 잘 되고 있어요.
음, 그러면 이제 대표님 만나러 갈까요?
Holy shit, no! 아니, 대표님은 사회성과 그게, 그게 있는 게 아니고 대표님은 대표, 어른이잖아요.
늘 어린 친구들과 대화하시기 때문에 어른분들과 대화하면서 사회성을 기르는 것도
<laughs> 저는 저보다 어린 사람 힘으로 찍어 누르면서 대화하는 것밖에 못하기 때문에.
사회성 길러야겠다.
아, 같이 들어가 주세요.
가시죠.
손 잡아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근데 너무 젊, 젊으신...
아, 저 근데 이거 정리 좀 하고 오면
어? 아, 네. 마음껏 하세요. 엄청 젊으신데? 열여섯 살에 부자가 된 키라? 어?
이것저것 많이 하셨나 봐요.
직원분들 뵀는데 다들 열일하시고 계시더라고요.
아, 네네. 어, 그래요?
네.
어,
그러면 제가 본론을 말씀드리면 유튜브 구독을 해주시면 제가 이 은혜 잊지 않고 은혜 갚은 우정잉이 돼서 돌아온 그런 이...
아, 네네네. 아, 네네. 아, 구독, 이거 맞죠? 저 구독 안 해도 이미 많으신데요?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laughs> 한 명도 없어요.
근데 왜 우정이신 거예요?
어... 아, 왜냐면요. 구독하면은 제가, 제가 놀라운 비밀이 있거든요.
아, 진짜요?
진짜 이거 좀, 좀 눈물 나는 스토리가 있는데 그냥 지운 거예요.
어, 구독했습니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근데 엄청난 성과가 있었어요. 제가 오늘 돌아다니면서 사실 구독보다는 <laughs> 조금 리브샌박 구경을 했는데 <laughs> 너무 좋았고요. 다음에 또 오십만을 찍고 금의환향해서 이렇게 다시 마사지 받고 싶다는 <laughs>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컨텐츠 시작할 때 구백, 구백육십이 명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 구독자가 일삼삼일 엄청 많이 늘었어요. 제가 다 노력했기 때문에 그래도 아직 좀 많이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이만 명을 어떻게든 잘 모아서 오십만 달성해서 오십 시간 <laughs> 방송도 하고 하라는 거 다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사실 제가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또, 아, 죄송합니다. 말이 길었죠? 당장 끌었어야 되는데 그 환영합니다 치우고 그냥 이렇게 해서 우정잉이 사과합니다 해서 전광판에 이렇게 띄워줘. 그래도 우리 리브샌박 분들 너무 따뜻하게 잘 맞아주시고 잘 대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랑해요, 리브샌박. <laughs> 구독 사세요. 구독 사세요. <laughs>